최첨단 인체공학 설계로 손목 통증을 완화하는 블루투스 마우스를 찾고 계신가요? 로지텍코리아 공식 LIFT 버티컬 인체공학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는 손에 딱 맞는 그립감과 부드러운 조작감으로 사용자들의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무소음 버튼과 부드러운 휠, 간편한 멀티 페어링 기능이 있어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손목이 편하고 설치와 연결이 간편하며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세련된 그래파이트 컬러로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됨을 더하며 사용자들은 조작이 쉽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최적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마우스 중에서도 뛰어난 편안함과 실용성을 자랑하여 업무와 일상 모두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